엄마 병원 옴.
콩샐러드.
갑자기 7시 운동하기. 왜 올림? 어? 맛있는 냄새 나는데? 콜레라 안 걸리는 법. 구충제 먹기. 월요일 운동 끝. 엄마랑 등산 다녀올게요.
산대 보고. 그 자동 이제 되는 거 확인해 엄마한테 말해주라. 응. 되나 안 되잖아. 안 되면 바로.
저번 주에 꽃이 활짝 폈는데 이제 다 졌습니다. 오늘도 여기서 피크닉을 할 거예요. 예.
있습니다.
콩샐러드, 콩버섯 샐러드 오늘도
응, 그렇지만 너무나 맛있는 두릅이 있습니다.
맛있게 먹겠습니다. 뚜룩뚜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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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라.
후식으로, 후식.
우리 집이 어디지? 등산 완료!
더 아껴야지, 이런 거. 이번에 병원
미역국수. 오, 흐를 뻔했다. 그거랑 소세지랑 그 해초민 안에 들어있는 매운맛 스프가 있거든요. 그걸 넣었어요. 이거 스프 처음 넣어봤는데 귀찮아서 소시지도 같이 넣어. 뭔 맛일까? 어! 매워. 맵다. 맛있다. 아, 맵네 이거. 뭐 카레를 넣었더니 카레, 매운 카레 맛나. 아, 맵다.
뭔 요일이야 오늘? 화요일 운동 시작! 끝.
그 맛인데.
안녕하세요. 오늘 운동을 다 마쳤고요. 그리고 오늘 운동 다 마친 거 아니지? 오전 운동 끝났고 이제 들어가서 밥 먹을 겁니다. 요즘 컨디션이 별로 안 좋아가지고 기분이 별로 안 좋아요. 하지만 기분을 좋게 하기 위해서 맛있는 걸 먹을게요. 오늘은 제가 날씨가 추워서 좀 따뜻하게 미역국수를 해 먹어보려고 합니다. 미역국수. 콩카레요. 콩, 소세지, 버섯. 제가 만든 거 좀 먹어보고. 안에 계란도 하나 있습니다. 오늘은 좀 늦게 찍은 수요일 운동 시작. 시작. 수요일 끝.
오늘은 유별나게 운동하기 싫은 날. 지금 10시 반이 넘었는데 배는 고프고 운동하기 싫고 그렇기 때문에 우선 밥을 먹겠습니다. 오늘은 샐러드, 야채 샐러드랑 콩카레 좀 끓였고요. 그리고 먹다 저번에 <laughs> 만들어둔 아사기 고추 요거 먹어야 돼요. 간식으로 크라비아 요거 먹을 거예요. 오, 90칼로리. 다 먹어야지.
상황인데요. 사트가 전력 질주하고 있고 그 뒤에 707이 계속해서 따라가고 있습니다.
이래도 되는 건 모르겠지만 저는 영양제는 다 때려놓는 편입니다. 오메가? 오메가 커서 같이 못 먹어. 알았어. 목요일 운동 끝.
이거 체코 프로란 게 아니고 그 지금.
엄마랑 같이 이비인후과 갈게요.
왜냐면.
이게 엄마가 커피 사줌. 1,500원 개꿀. 오, 나 완전 홈카페.
그 새끼.
학생이야. 대피전, 콩샐러드, 돼지 부속, 김치, 쌈장, 곰돌이 아이스 아메리카노. 와우. 향이 장난 아니다. 해삼 사이에 새우 잘 나온대. 움직인 거래.
진짜 이거 맛있다, 그자? 엄마 캔 거 있잖아. 오늘 그 선박에 캔 거 있잖아. 그거 있잖아. 양념 잘 까먹어. 이게요. 그런 거.
두 그릇이니까 치면
안 될락하다 말겠다. 이거 자연산 소리가 들어가면 막 관심만 있겠냐. 저것들이 아무리 맛있어도 이만 맛있겠나. 근데 깨알콩 들어가니까 진짜 맛있다.
후무스 만들었습니다. 얘들아 안녕. 나 민수야. 나 쉬는 동안 성형했어.
금요일 운동 시작!
금요일 운동 끝.